안녕하세요. 불은면입니다. 오늘은 이케아 갔다 온 일과 그냥 또 헛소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친구는 응암동에 삽니다. 응암동에서 하룻밤 자고 강화도로 가는 길에 이케아가 있습니다. 이케아를 가는 이유는 봉투 집게를 사기 위함이고 고기 집게를 사기 위함입니다. 그냥 다 집게를 사러 가는군요. 근데 봉투 집게는 친구가 남는 게 있다고 줘서 그냥 고기 집게만 사러 가는 길입니다. 이케아에서 굳이 봉투 집게를 사려고 했던 이유는 다이소에서 봉투 집게를 사려고 했지만 조금만 두툼한 어이구 조금만 두툼한 거를 찝으려고 하면 뭐지? 바로 부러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케아 집게를 사려고 합니다. 이케아 집게는 조금만 두툼해도 집게가 퍼지면서 잘 찝히더군요. 오늘은 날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원래 이렇게 맑은 날을 좋아하진 않지만 오늘은 맑은데도 기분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부릉부릉 불은면으로 가는 길입니다. 네, 개소리입니다. 편집을 하는 데 있어서 자동차와 사람 얼굴이 나오면 안 된다는 게 있는데 음, 어머, 벌써 이케아에 도착했군요. 이케아의 건물 마냥 하늘도 파랗습니다. 예전에 외국인 친구랑 미국인이었는데 그놈이 아이키아라고 하길래 이케아라고 했더니 그 녀석이 무슨 발음이 아이, 이케아냐고 놀렸습니다. 이케아가 원래 스웨덴 발음입니다. 발음입니다. 아이키아라고 했던 녀석에게 검색해서 들려줬더니 좀 머쓱해 하더군요. 미국 놈들은 다 지네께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 지들이 잘났다는 거죠. 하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내가 맞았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왔기 때문에 주차장에 거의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케아에 사람이 없는 거는 거의 처음 봅니다. 사실 오픈하기도 전에 도착해가지고 좀 기다려야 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이케아 롯데 아울렛. 음, 진짜 사람이 없죠? 내려가자마자 주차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케아입니다. 제 손가락도 보입니다. 벌써부터 딸과 어머니가 왔네요. 조명이 아주 화려하군요. 발열 체크를 확실히 하는 이케아입니다. 들어가려고 했지만 개장 시간보다 일찍 왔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한 오 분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쾌적해 보이군요. 사람도 많고. 저런 걸 보면 그냥 괜시리 사고 싶어집니다. 집에다 어디다 둬야 될지도 모르겠으면서 말이죠. 장들이 보이는군요. 전동 드릴을 예전부터 사려고 했는데 꽤나 비싼 걸 사고 싶었는 마음이 있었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도 작은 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 요즘은 작은 의자가 조금 땡깁니다. 큰 의자는 뭔가 사람을 늘어지게 하고 게으르게 만들고 하기 때문에 저 같은 인간은 이렇게 허리를 곧추 세울 수 있는 작은 의자가 필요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지 않았습니다. 큰 의자를 어디다 처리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번 앉아봤습니다. 이케아에서 의자에 앉다 보면은 너무 편해서 그냥 다 앉게 됩니다. 서서 가기 때문이죠. 주방 가구들이 있습니다. 어, 다 샀네요 벌써. 망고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다시 이제 강화도로 갑니다. 강화도를 가는 길에 기름이 다 떨어진 것 같아서 기름 장사를 하고 있는 친구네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으로 가는 길보다 이쪽 길로 가면은 굉장히 좋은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로 봤을 땐 좀 덜 거시기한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탁 트인 시야와 멋진 view를 감상하면서 드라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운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속도는 항상 지켜서 가야 됩니다.
굉장히 멋진 view네요. 날씨도 정말 좋고요. 이케아에서 저는 단순히 고기 집게를 사러 간 거였는데 사다 보니 굉장히 많은 것을 사게 되었습니다. 전동 드릴도 사고 문에다 거는 뭐죠? 옷걸이도 사고 주방시계도 하나 사고 그렇게 돈을 썼습니다. 천 원짜리 박스도 샀네요. 세 개나. 사람이란 그렇습니다. 뭘 하려고 하지 않았는, 뭘 사려고 하지 않았는데 막상 가면은 이것저것 주워오게 되는, 이케아가 그렇게 돈을 쓰게 하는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함부로 가서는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이쪽으로 가는 길은 교동으로 직행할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굉장히 빠르죠. 읍을 통해서 온다면 이 거리는 굉장히 멀게 느껴지겠지만 이 도로로 해서는 온다. 제가 가는 주유소부터 저희 집까지 삽시간에 갈 수 있습니다. 강화도로 오시는 분들은 드라이브 할 때 꼭 이 도로를 가보세요. 그리고 기름은 유성주유소에서 꼭 넣으시길 바랍니다. 주유소가 저기 보이네요. 주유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유성주유소입니다. 마침 친구가 집에 있네요. 주차를 하고 사장님을 기다립니다.
네. 가득이요.
친구가 저를 찾았네요.
가득이요.
깜짝 놀랐네요. 이 친구는 키가 굉장히 작습니다. 존만하다고 하죠. 존만하다의 좀은 그 욕의 거시기가 아니라 좀입니다.
아이, 공부는 싫고 어디
벌레 좀. 친구네 갔다가 갑자기 밥을 얻어먹게 됐습니다. 무슨 가게에서 나오는 음식인 줄 알았습니다. 비빔밥인데 그릇도 훌륭하고 이게 제가 산 물건들입니다. 더럽게 많이 샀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오천 원이면 살 물건을 사만 원 정도 돈을 쓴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백수인 주제 사만 원이나 쓰다니 좀 됐습니다. 박스는 예전부터 사던 박스, 사고 싶었던 그런 박스입니다.